안녕하세요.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나인 차량이고요. 작업은 모빌하임 바닥하고 이 열 평탄화 작업을 진행을 했, 할 겁니다. 일단 모빌하임 바닥 시공 완료한 상태고요. 지금 보시면 매트고리도 다 살렸고요. 이렇게 쭉 보시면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어, 이번에 모빌하임 바닥은 피 쓰리 다이아몬드 모양의 블랙 색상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이 열에 매트고리 살렸고 삼 열에도 마찬가지 매트고리 살렸고요. 이 시트 드러내서 저 안쪽까지 끝까지 깔끔하게 시공을 다 했습니다. 자, 운전석 쪽에 이 열에서 본 모습이고요. 조수석 이 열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됐는 게 진짜 한눈에 보이시죠? 그리고 이렇게 시공한 걸 보니까는 꼭 순정에 이렇게 나온 것처럼, 처음처럼 이렇게 나온 것처럼 순정처럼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보이고 일체감 있어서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차량 색상이 블랙이다 보니까 이렇게 바닥 색상도 검정색으로 하니까 정말 일체감이 있어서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시트 마저 올리고 그리고 평탄화 작업까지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이오닉 나인 모빌하임 바닥 시공 완료했습니다. 시트 전부 다 올렸고요. 자, 마무리 영상 보여드릴게요. 운전석 매트고리 이 열, 이 열도 매트고리 살렸고, 그 다음에 삼 열 쪽, 삼 열 쪽도 매트고리 살렸고, 그 다음에 조수석 이 열, 조수석 이 열도 이렇게 보고 계시고 주름 하나 없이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겠죠. 그 다음에 조수석 삼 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조수석. 지금 이렇게 모빌하임 바닥은 시공 완료했고요. 모빌하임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패턴과 여덟 가지 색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평탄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지금 이 열 시트가 다 이제 등이 펴져 있는 상태고, 지금 운전석 뒤에 거, 요 왼쪽 것만 평탄화 작업을 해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뒤에 폴딩을 해놓, 해보면 왼쪽 거는 평탄화가 된 거, 오른쪽 거는 아직 평탄화가 안 된 거. 평탄화가 안 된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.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요 밑에 라인 도어 scuff 쪽 수평 잡고 보면 경사가 좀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시죠? 근데 이렇게 경사가 있다 보니까 차박하실 때 보면 몸이 밑으로 내려가든가 아니면 허리가 아픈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세요. 지금 이건 평탄화한 상태인데 요 door scuff 라인 마찬가지로 수평을 놓고 보면 지금 거의 평평하죠. 그리고 저기 조수석 뒤 이 열 시트보다 경사가 확실히 내려간 게 보이시고요. 자, 뒤에서 보셔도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확실하게. 오히려 뒤에서 보는 게 더 확실한 차이가 나네요. 왼쪽은 평탄화를 한 거, 오른쪽은 순정 상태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왼쪽에서 주무시면은 이제 편하게 뭐 매트 하나 깔고 주무시면 될 것 같고, 오른쪽은 이제 좀 불편하니까 조수석 뒤에 이 열 시트마저 평탄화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 열 시트 둘 다 평탄화 작업 모두 완료했습니다. 아까 왼쪽 건 보여드렸고 오른쪽 것도 이제 평탄화 작업을 해서 이제 수평이 됐어요. 옆에서 보시면 이제 확실히 수평이 된 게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하시면 이제 차박을 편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. 이렇게 모빌하임 바닥과 이 열 평탄화 작업하는데 작업 시간은 한 여섯 시간 정도 소요가 되세요. 여섯 시간 정도 소요가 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예약은 최소한 오 일 전에 주셔야 작업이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뭐 평탄화나 바닥 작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 오늘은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나인 차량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